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13.14 패치가 3주 만에 진행이 되죠. 어떤 게 변경되고 바뀌는지 저랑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수치는 본섭에서는 약간의 변경될 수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차원문 관련해서 시스템 체인지부터 알려드리자면은 녹스테리아 이 차원문에서는 모루가 물렁해질 노루 그게 안 나온다고 하고요. 뭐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슉슉 넘어가면은 큰 변경사항은 뭐 패트리사이트 숲에서는 이제 재료템 모루 3개를 얻고 시작한대. 이것도 신박하지만 이것도 그냥 그닥이고요. 대신에 그 슈리마 군제 궁전이죠. 이게 그 보물 창고 4-6에 굴리는 게 reroll이 원래 2원이었잖아요. 이제 1골드면 reroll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걸 뽑기가 더 쉬워졌고요. 자, 그 다음에 유미의 놀이터죠. 유미의 놀이터가 경험치를 구매할 때마다 추가로 2를 더 준다. 그 말인즉슨 이거에다가 레벨업 먹으면은 4원으로 5의 경험치를 얻는다. 야, 이건 뭐 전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유미의 놀이터가 그거 아닌가? 전투가 20초 되는 거 아니었나? 아닌가? 아무튼 유미 놀이터가 그렇다. 가장 강한 유닛에 대한 시스템이 바뀐다고 하거든요. 뭐냐면은 이제 무조건 아이템이 우선이야. 아이템이 많아야 가장 강한 유닛이에요. 1코, 2코, 3코, 4코, 5코 상관이 없겠죠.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거를 아이템을 많이 넣어서 가장 강한 유닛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로 어떻게 되냐, 아이템을 3개씩 둘 다 집어넣으면은 내가 원하는 거는 뭐 징크스 삼성이 가장 강한 유닛이 돼서 보석 요꽃을 받으면 좋겠는데, 뭐 내가 타릭 삼성을 찍어가지고 그게 풀템이 들어가서 가장 강한 유닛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배치된 유닛이 가장 강한 유닛이 된다. 가장 마지막에 징크스를 집어넣으면은 그걸 가장 강한 유닛으로 만들어서 보석 요꽃 같은 거를 확실하게 활용하기가 더 편하다는 소리죠. 이거는 확실히 선보긴 했어야 됐어요. 너무 가장 강한 유닛에 대한 그런 확실한 매개체가 없었다 보니까 이거는 좋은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돌거불과 늑대 칼부에서 최소한 2개의 오브가 떨어뜨린다. 전리풍구가 떨어지겠죠? 뭐 골드를 생각해보면은 하나만 나왔을 때도 있었던 것 같아. 그 다음에 마나 뺏는 거 있었잖아요. 뭐 침장이나 알이나 프렐요드나 그런 것들이 이제 35%에서 30%로 너프를 받았다. 그리고 트레이닝 더미 그 허수아비가 공격력 50을 갖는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크게 잘 모를 것 같아. 50 허수아비가 공격을 하나? 아, 차이 있다. 먼 친구 같은 거를 받을 때 얘로 받으면 공격력이 추가가 되겠네요. 그렇게 생각하면 공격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뭐 여러 활용 방도가 있기 때문에 공격력은 가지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오, 야, 맞네요. 생각보다 이제 다르킨 부활 시간이 원래 5초 걸렸는데 4초면은 부활 준비가 완료가 되고요. 오, 데마시아가 유의미합니다. 데마시아가 5, 7, 9가 방마저 증가가 특히 9데마시아 같은 경우에는 크게 버프를 받았죠. 그 다음에 연쇄마법사는 너프인데 버그를 고쳤대요. 뭐 원래 데미지 감소를 그 주문력 감소 받는 거를 원래 두 번째 쏘잖아요. 그게 제대로 적용이 안 됐다고 합니다. 4 연쇄 마법사를 갔을 때 제대로 뭐 바꾼 거니까 뭐 그렇다고 치고요. 그 다음에 필토버는 또 너프! 브레스 데미지가 또 이제 360에서 325로 깎이고요. 그 TX는 더 이상 시작할 때 뭐 상점컨 아마 버그 관련 패치인 것 같은데 뭐 버그가 워낙 많았어가지고 이거는 상점 관련해서 뭐 그런 게 생긴다. 그 다음에 불안당이 버프를 받습니다. 사불안당이 데미지가 30%에서 40%에다가 이제 CC 무시도 아마 생기는 것 같아요. 로그 유닛이 이제 그 할 때 CC 무시 대시할 때 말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로그가 불안당이 대시할 때 애니메이션이 뭐 깔끔해진다? 캔슬되는 게 없다? 근데 이거는 사불안당 자체는 좋아질 수 있어. 근데 뒤에 이제 제드 너프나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사불안당 쓸 거면은 상징 안 나오면은 무조건 비에고랑 여러 가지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막 포인트를 잡을지 말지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림자 군도가 실드 지속 시간이 12초에서 15초로 늘어났지만 그거를 적용시키는 타수가 8에서 10회로 늘어났습니다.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실드 지속 시간이 늘어났으니까. 그 다음에 버그까지 고쳤죠. 네, 그렇다고 합니다. Now count all instance of damage toward of triggering spectral form instead of only counting damage from attacks. 공격할 때 어쩌고저쩌고. 자, 그 다음에 학살자가 솔직히 핫했잖아요. 뭐 제드라든지 여러가지 핫했는데 뭐 그웬도 있었고요. 흡혈량이 15%에서 12% 줄고 거기에다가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게 원래 75%만 피를 깎았어도 데미지 추가가 됐는데 이제 60%까지 깎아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학살자 큰 너프라고 볼 수 있죠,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전략가, 아니 전략가래. 맨날 이거 전략가라고 한다. 책략가가 주문력이 20, 30, 50, 70에서 15, 25, 40, 60으로 소소하게 너프를 받습니다. 뭐 이거는 책략가 아지르 대놓고 저격 패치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자, 이거는 그 딩거 포탑 있잖아요. 딩거 포탑 수험 그 치간 걸어주는 게 확실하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뭐 적용이 안 됐던 버그가 있었나 봐요, 기계 폭풍이. 그리고 데미지가 조금 감소 받았어요, 대신에. 자, 네, 공허에서 305죠. 레모라의 공격력이 15 줄었고요. 대신에 전령의 HP랑 정령의 박치기 데미지가 늘어나고 바론의 HP가 100 정도 소소하게 버프를 받았지만 기본이다 보니까 유의미할 겁니다. 대신에 305에 조금 공격력 15점. 근데 이거는 애견과 같기도 하고 뭐 이 정도는 귀엽지.
그 다음에 가장 핫하죠. 1코 챔피언 변경사항부터 알아보자면은 카시가 원래 마나탕이 0.40이잖아요. 그래서 블루 넣으면 30이었는데 와, 0.30으로 줄었습니다. 그럼 이론상 블루 넣으면은 20이거든요. 대신에 뭐 데미지는 줄였긴 하지만 이게 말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이것도 어떤 느낌인지 상식적으로 그냥 들었을 때는 완전 말도 안 되게 사기일 것 같은데 뭐 생각이 있으니까 이렇게 패치를 했겠죠. 그래서 마나 버프를 받은 대신에 데미지 카시오페아 기본 데미지가 좀 줄었다. 그 다음에 초가스가 이제 삼성, 1성, 2성, 3성일 때 킬할 때 그 체력 늘어나는 게 바뀌었네요. 원래 고정 30이었는데 삼성 찍으면 40이나 늘어나기 때문에 꽤 유의미하고, 거기다가 체력 계수가 원래 10%인데 12%로 늘어났기 때문에 또가스 덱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의 아이오니아 공격 퍼센트가 조금 줄었고, 이거는 워낙에 초반에 3 아이오니아 진 빌드업이 좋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보상 너프라고 보시면 되죠. 보상보다는 너프할만 했어. 그다음에 말자가 꽤 유의미하게 버프를 받습니다. 데미지도 꽤 많이 버프를 받았고요. 거기다가 쉴드 파괴가 35%에서 50%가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쉴드를 쓰는 덱들이 많아요. 그 때문에 이거 하면은 생각보다 클 것 같기도 하고요. 말자 reroll 말자 오리아나 뜰지도. 왜냐면 오리아나가 궁극기가 rework가 됩니다. 원래 오리아나 궁극기가 쉴드였잖아요. 가장 낮은 체력한테. 근데 이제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에게 쉴드를 주며 본인 다음 평타에 추가 딜까지 준대. 오호, 이거는 어쨌든 한번 바로 찍먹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벗으면 몰라. 근데 말자랑 오리아나 같이 삼성 찍고 마법사 덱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3이라도 마나통이 30이 됩니다. 물론 이제 궁극기 AD 개수가 좀 줄긴 하지만 반각 용도로만 쓴다고 치면은 이론상 마이너스 반각 바로 가능하거든. 블루 집어넣으면은 다리우스 3이라 약간 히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에고 소소하게 너프를 받습니다. 이거 그렇게 너프할 정도인가? 몰라. 마포비트? 뭐 사불안당이 버프를 받았으니까 그에 따른 너프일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레넥톤이 진짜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궁극기 쓰는 게 묘하게 느려. 그래서 그 스킬의 delay가 좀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궁극기를 돌리려고 하다가 허리를 돌리려고 하다가 죽을 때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럴 일은 없다. 아, 근데 이제 드디어 진짜 가능할 것 같아. 애쉬의 공격력 계수가 꽤 유의미하게 진짜 올랐어요. 이 정도면은 애쉬 덱 한번 나올만 하거든요. 계수 자체가 160%면은. 뭐 애쉬 필두로 해서 백발백중이나 앞라인 뭐 바이랑 쓴다거나 프렐요드 쓴다거나, 이거는 한번 바로 찍먹을, 찍먹할 게 너무 많네요. 재밌는 게 너무 많은데. 자, 그 다음에 갈리오도 버프를 많이 받았어요. 갈리오 마나통도 줄어들고 거기다가 삼성 찍으면은 데미지 감소량, 거기다가 힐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뭐 특히 갈리오 영웅 증강체 나오면은 이거는 드디어 갈리오 영웅의 히트가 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징크스가 공격력 개수가 꽤 유의미하게 버프를 받았지만 이제 구인수나 루난 같은 게 두 번마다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발을 쏘면은 두 발이 나간다는 거겠죠. 이건 루난 징크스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너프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소라카가 데미지가 버프 된다는 소식은 소라카 갈리오 이기원작 콤보 삼성작을 보는 덱이 이거는 떡상을 할 수밖에 없다는 소리겠죠. 그 다음에 스웨인은 마나통이 조금 버프 받고요. 근데 스웨인 마나통이 크게 유의미한지는 모르겠어. 워낙에 10 아니면 20 쓰고 죽는 게 거의 국룰이다 보니까. 대신에 스킬 지속시간이 1초 너프 받았고요. 6초에서 5초로. 보너스 HP가 유의미하게 버프를 받아가지고 이거는 지속시간이 줄어드는 대신에 마나랑 보너스 HP가 버프 됐으니까 어쨌든 궁극기를 두 번 쓸 확률이 올라가겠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버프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티모는 사성 데미지가 원래 삼성이랑 차이가 없었죠. 대폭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또모덱 이거 뜹니다. 100% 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워익이 궁극기 힐의 개수가 좀 증가가 됩니다. 기본 패시브죠. 이거는 워익이 워낙에 워익 영웅 증강체나 그런 게 너프 받고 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그냥 워익을 좀 써라. 근데 이거는 좀 좋을 수 있는 게 워익이 빌드업에서는 자체 피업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거든. 그래서 여기에 약간 짬통 집어넣으면서 하는 빌드업이 상당히 좋아질 것 같고요. 제드가 너프 될 만했죠. 데끼제드 진짜 똥 같았는데 이제 공격력이랑 그 궁극기 데미지가 삼성일 때 꽤 유의미하게 버프를 받아서 학살자 너프랑 같이 해서 제드 살짝 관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아크샨은 와, 궁극기 개수를 버프 받아? 미친 거 아니야? 와, 거기다가 궁극기가 이제 CC로 끊기지 않아? 미친 거 아니야? 하지만 이제 궁극기가 루난 구인수가 똑같이 앞서 징크스랑 똑같이 두 번에 한 번씩 적용이 된다. 그래서 궁극기 쓸 때마다 루난이 터지는 그 사기 같은 아크샨의 효율이 더 이상은 안 나올 것 같고요. 가렌 같은 경우에는 오, 다시 롤백 하네? <laughs> 이제 매 초마다 그 기본 회전수가 1.8에서 2로 버프를 받지만 추가 공격 속도당 회전수가 더 너프를 받아. 0.5에서 0.5로. 대신에 뭐 회전당 AD 개수가 올랐기 때문에 뭐 그래도 가렌이 뜨기는 살짝 이거는 이것도 맛봐야 할 듯. 버프를 어쨌든 받은 거기 때문에. 카르마 딜이 좀 버프를 받았거든요. 와, 이것도 많이 큰데? 왜냐면 앞에 갈리오랑 소라카랑 버프를 받았잖아. 찍먹 수준이 아니라 이거는 100% 1tier로 올라와. 아이오니아 보너스는 솔직히 기혼자로 가면은 그것까지 크지 않기 때문에 와, 이거 진짜 큽니다. 카르마 떡상 무조건 올 거고요. 아, 이거는 마나 못하겠죠? 아마 데미지가 좀 카타리나 <gasps> 야, 많이 줄어드네 카타리나. 근데 불안당은 전체적으로 약간 날아갈 것 같더라. 자, 사코들의 소소한 버프, 아펠 버프, 이것도 뭐 유의미하죠. 저번에 너프 받았었기 때문에. 아펠과 그 외에는 와, 스킬 지속 시간이 엄청 길다.
그리고 궁극기 AI가 엄청 올라가고 대시를 잘한다는 소리죠. 이거는 근데 학살자 너프에 따른 약간 그런 버프인가? 그래도 이거 버프 너무 큰 것 같은데. 자, 일단 그웬도 더 위협적으로 됐고요. 그림자 군도도 스킬 그 쉴드 지속시간이 올랐기 때문에 같이 쓰기 좋죠. 사구군 그웬 덱이 약간 히트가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럭스가 데미지가 꽤 버프를 받고요. 이제 CC로 끊을 수 없다고 합니다, 궁극기를. 그러니까 럭스랑 아크샨이랑 뭐 끊기는 거, 자르반 궁극기로 끊기는 게 가장 많았는데 이제 더 이상, 그러니까 자르반의 티어가 떨어지는 거야 이거는. 엄연히 따지면은 솔직히 CC가 가장 큰 게 자르반 one tool이잖아. 거의 CC로 끊기는 게. 자르반 쓰는 덱들이 모두 약간의 티어가 떨어질 수 있다는 소리죠. 자, 그 다음에 세주아니도 이제 궁극기를 쓰면은 delay 없이 바로 쉴드를 얻는다. delay가 너무 많았어요, 스킬들에. 자, 그 다음에 뭐 우르고 마나 약간 버프, 야스오는 너프 됐고요, 궁극기가. 결투가 아니 결투가 아니라 도전자는 살짝 좀 내려갈 것 같죠. 카이사도 저번에 너프 있었으니까. 그 다음에 제리를 조금 살리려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리 공격력이랑 지속시간을 올렸는데, 그리고 웃긴 게 버그 픽스. 로보팔이 제대로 적용 안 되는 버그가 있었대. <laughs> 그래서 예, 로보팔 제리가 어쩐지 딜이 약하더라. 이제는 조금 딜이 강해질 여지가 생긴 것 같고요. 다시 아펠과 제리를 어느 정도 살린다는 소리겠죠. 오코도 좀 많이 바뀝니다. 이거 아트록스는 그냥 대폭 버프죠. 방마저에다가 마나에다가 스킬 개수에다가 이제 그 궁극기 리바이벌 부활 애니메이션도 좋아지고, 그리고 궁극기 썼을 때 애니메이션도 좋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킬 delay가 줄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대게 아트록스도 어느 정도 노릴만 할 것 같고요. 이성 찍으면 그냥 파멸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미쳤어 아리도. 아리 스킬이 원래 엄청 느렸잖아요. 모션이 너무 크니까 궁극기를 쓰고, 그러니까 궁극기를 쓰고 1초 2초 동안 궁극기 모션이 나와. 그 다음에 또 마나를 채워. 그게 너무 느렸는데 이제 상당히 빠르게 3타를 쓴다고 합니다, 아리가. 그래서 아리도 상당히 버프고요. 자, 그 다음 벨베스는 이건 너프라고 하기는 할 수 있어요. 이제 궁극기 개수가 줄었는데 대신에 여러 가지가 좋아졌습니다. 이제 이동 속도가 그 변신했을 때 빨라지고요. 그 버그라고 해야 되나? 그 맨 땅에 궁극기를 박는 게 있었어. 알잖아. 궁극기 적용했는데 맨 땅에 박는 거. 그거를 이제 근처에 적한테 쓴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딜 로스적인 면에서는 프리 딜을 꽂기가 더 쉬울 것 같기도 하고요, 벨베스. 그 다음에 그림자 군도 이거 부활이었나? 그게 마나통이 좀 크게 버프를 받았습니다, 라이즈. 뭐 아이템 짜잘하게 용발 버프랑 솔라리는, 솔라리 커요! 솔라리가 이제 원래 5열이 그 5마리였잖아. 양옆밖에 안 돼. 대신에 쉴드량과 지속시간을 대폭 버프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솔라리 타곤에 약간의 다시 올라올 수 있지 않아? 근데 이것도 너프야. 야, 전에 생각하면 12초인가 16초 아니었나? 어쨌든 너프긴 합니다. 예전에 비하면은. 그때가 너무 사기였던 거죠. 그다음에 오른 아이템 중에 저격수의 집중이 그 칸당 데미지가 줄어드는 대신에 사거리가 늘어났다. 이건 어쨌든 너프죠. 그 다음에 tooltip들이 모렐로 같은 거 잘 적용이 된다고 하고요. 그 외에 이렇게 여러가지 <laughs> 패치 버그가 또 있었다. 버그 같은 경우는 워낙 많기 때문에 뭐 어쨌든 결론적으로 좋아진다는 소리겠죠. 물론 이런 버그들이 없어지면 또 다른 버그가 생기겠지만 뭐 흔히 우리가 아는 강도깨비 버그라든지 모두가 강도깨비 된다는 거나 그런 것들이 ફ릭스가 될 거기 때문에 어쨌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자, 이상으로 다음 패치 노트를 미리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동 따봉!